이들이 내리다.
이게 뭐야?
앙, 앙, 앙.
<laughs>
그래도
어? 코딱지 판다. <laughs> 아이, 공주님이 코딱지를 파면 어떡해. <laughs>
엄마, 난 코딱지 타이 아팠는데.
너 날마다 파잖아.
날마다, 날마다.
너 날마다 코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엄마, 날마다가 뭐야?
어, 계속 판다고, 계속. 맨날. 오늘도 파고, 내일도 파고, 내일 모레도 파고.
계란지가
예준이는 날마다 손이 코에 들어가 있잖아.
그래도? 응?
어?
그래도 꼭 다 눌려지. 근데 내가 말했다.
그런
안 돼. 내가 말했다. 내 눈이 안 말고 내가 말했다. 두. 집부터. 두.
무슨 무서운 얘기를 둘이서 하는 거예요.
두.
자, 둘이 이제 밥 먹어. 밥 먹을 때 이렇게 얘기하고 장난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나도.
그랬어요? 이제 먹자.